보통 이제 종류를 나눌 때 천편일률적으로 우리 보통 영어 문법책에 나와 있는 건 뭐냐면 격, 그죠? 주격, 목적격, 소유격 이런 식으로 나누겠지. 그리고 선행사가 사람이냐 사물이냐. 근데 이걸 이걸 어 뭐야 초월할 만큼 더 우수한 종류의 어떤 그 설명은 사실 없어. 방법이 없어요. 근데 그 대신에 그 대신에 기계적인 것보다는 의미를 좀 찾자는 얘기죠. 이렇게 보고 관계대명사가 일단 나오겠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주격이라고 얘기합니다. 관계대명사는. 격 설명은 좀 이따 할게요. 좀. 격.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목적격. 뭐. 순서는 중요하지 않고 일단은 어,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소유격, 속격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보통 어, 선행사가 이제 사람이냐 사물이냐 뭐 이런 것들을 보겠죠. 선행사가 person, 어, 사람인 경우, 선행사가 사물이나 자, 동물도 같이 봅니다. 사람 아닌 것들은 전부 다 그냥 동물 아니면 사물이겠죠. 이런 경우. 그치? 어, 그러면 사람, 사물에 다 쓰이는 경우. 그치? 어, 사람 플러스 사물이야. 이렇게 쓰면 또 너희들 헷갈리니까. 아, 사람 플러스 사물, 동물이라고 일단 메모를 좀 해볼게요. 이렇게 가요. 여기 이제 빠지는 것들을 좀 이따 다시 한번 정리해야 되는데, 일단 종류 들어가서 보면, 자, 요거는 알죠? 이건 외운 거 아니고 이제 이해하지. 봐봐. 주격 관계대명사 사람이니까 who 써주잖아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여기 사물 동물일 때 뭐 써줘요? which 쓰죠? 이거 같이 쓸 수 있는 게 뭐예요? that이죠? 어? 어, 이거 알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요런 것들 한번 보자. 목적격일 때는 일단 써놓고 볼까요? 요거죠? 여기는 동일하지? which. 그 다음에 that도 목적격일 때는 whom이나 which 대신에 쓸 수 있죠. 그죠? 어, 근데 너희들이 이제 출제 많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that이기 때문에 that은 굉장히 신경을 좀 써야 돼요. 그래서 소유격은 있을까 없을까요? 없죠. 일단 그쵸? 그 다음에 소유격 봅니다. 사람일 때 소유격은 뭐 써준다? whose 써준다. 자, whose 쓸 때는 반드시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여기에 칸이 좀 모자란다. 쓰다 보니까. 어, whose를 공부할 땐 적어도 최소한 Whose 이러지 마. Whose 플러스 명사가 나온다는 걸 꼭 너희들은 같이 표기를 해. 항상. 왜냐면 이게 이제 어법 찍기 할 때, 근데 어법은 사실 이제 뭐 어법 문제 풀이라기보다는 찍기인데 찍기가 맞아요. 해석으로 쓰는 게 아니니까. 반드시 명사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똑같아요. 사물, 동물일 때도 whose 플러스 명사 요렇게 나와요. 뒤에 명사 나오는 거 확인해 준다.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the 명사예요. 선행사가 사물일 때는 있잖아. The 명사 플러스 그 다음에 of which가 나와. 하니까 모자라네. 이렇게 됩니다. 요거 대신에 요거 쓴 거예요. Whose 대신에. 그러니까 요걸 이해하란 말이야. 이걸 외우려고 그러니까 자꾸 까먹어. 너희들이 까먹을 필요가 없는 게 이해하면 돼요. Whose 플러스 명사라고 그랬잖아요. 예를 들면 봐봐, 얘들아. 아, 요 자리에 들어가는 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의 생각, his opinion. 근데 his가 받는 게 톰이었어. 앞문장에 톰이 나왔어. 톰의 생각을 다시 Tom's opinion이라고 할 수 있는데 보통 대개는 중복되니까 명사 대신에 뭘 써주는 거야? 대명사를 써주는 거지. 그래서 his opinion이라고 얘기했지. 그럼 his 플러스 명사잖아요. His 자리에 whose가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내 얘기는. 얘가 무슨 말인지? 그지? 어, 사람일 땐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근데 사물일 땐 요건 못 쓰잖아요. 근데 봐봐. 앞에 뭐 Blue House가 있어. 청와대가 나와서 청와대, 어? The Blue House 아니면 the White House 이런 식으로 어, 청와대나 백악관이 나왔어. 근데 그 청와대 그 집에 바로 지붕할 때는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쓸 수 있지. 청와대는 단순히 단수지. 그 다음에 어, 남성, 여성, 중성 중에서 중성이지. 그럼 뭘 쓰니? 소유격 쓸 때는 whose, 어? Whose cover라고 쓰면 되겠지. 그치? 지붕할 때. 근데 그 방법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커버죠? The cover of it라고 쓸 수도 있단 말이야. 두 가지 방법이 있어. 그래서 너희들이 제일 궁금한 게 이거일 거야. 요거. 요건 뭐냐라는 거야. 요거는. The는 뭐냐 그러면 헷갈리고. 자, 이거는 어떤 규칙? 이건 문법적 규칙에 의해서 the가 붙을 수밖에 없어요. 자, 우리는 봐봐. 요게 꾸며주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 근데 이건 뭐야? 소유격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니? 소유격은. 소유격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니? 형용사야. 품사로 부르려면 형용사야. 나의 책 할 때 나의, 나의 book을 꾸며주잖아. 형용사지. 그래 안 그래? 그치? 어, 마찬가지야. 똑같은 방법을 써서 봐봐. 그 책에 뭐라고 한 거야? 그 책에, 아, 그 책이 아니라, 어, 그 집의 지붕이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형용사인 거야, 얘들아. 근데 문제는 형용사가 있잖아. 후치 수식할 때는 뒤에서 수식하는 거예요, 이렇게. 뒤에서 수식할 때는 수식을 받는 이런 피수식어, 피수식을 받는 요 피수식어인 이 명사 앞에 한정사 the를 써주게 돼 있어요. 이걸 안 써주면, the를 안 써주면 이 지붕이, 지붕이, 어? 우리 마을, 우리 옆집의 지붕인지, 우리 아파트 지붕인지, 어떤 인사동에 있는 한옥집 지붕인지를 몰라. the를 써줘야만이, 아, 이게 청와대의 지붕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정관사 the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어, 되게 중요한데 그 중에서도 막연하게 접근하지 말고 한정사로서의 역할이 있단 말이에요. 알겠어? 한정사, 한정사. 결정해줘요. 명사의 범위를 결정해줘요. 명사의 범위를 결정해줘요. 지붕이 어떤 지붕이야? 아, 바로 책의 지붕이야. 그럼 책의 커버가 되는 거고, 여기에 많이 불러와서 그러면 청와대 지붕이야 라고, 그지? 아니면 우리 옆집의 지붕이야 라고 해서 명사의 범위를 확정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게 한정사예요. the가 왜 붙었는지 그 이유를 이해하면 오래 가잖아. 꾸지 플러스 명사 아니면 the 명사 of which라는 거 알아두십시오. of which 뒤에서 꾸며주니까 the가 붙는다라는 거. 요거 명시하면 돼요. 그러면 요걸 다시 한번 이해해볼까? 주격, 목적격, 소유격 요렇게 나온 거는 결국 요 자리는 뭐니? 내가 요 자리는 보통 구문, 아, 이 문법책에 안 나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격을 결정하는 요 격이 나왔단 말이에요. 격, 격을 영어로 케이스라고 그래요. 케이스. 격 결정할 때 주격이니 목적격이니 소유격은 잘 보면 알겠지만, 자, 얘들아, 아까 뭐라고 했냐면 A라는 문장과 B라는 문장이 있었을 때 B라는 문장 속에, 이 B라는 문장 속에 바로 대명사의 형태를 얘기하는 거야. 아까 내가 his 뭐라고 그랬었어? 어? 어, 뭐, 뭐 하나 있죠? 뭐, 뭐, my book 했을 때 예를 들면 뭐 my라든가 이런 식으로 소유격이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대명사의 형태를 얘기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대명사의 형태가 예를 들면 he, 주격, she, it 이런 식으로. 그지? 어, 주격으로 나오는. 두 번째 문장에 대명사 형태가 주격이면 주격 관계대명사 쓰면 되는 거예요. 목적격이면 만약에 him이 나왔어. 첫 번째 문장 나왔고 앞에 첫 번째 문장에 나왔던 타잔을 받는 두 번째 문장에 him이 나왔어. 타잔을 이런 식으로. 그지? 어. 그리고 그 자리에는 뭐가 더 올까요? 당연히 whom이 나오겠지. 또는 that이 나오겠지? 어, 이해했지? 그래서 대명사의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격. 그래서 뭐 his book 했을 때 his는 소유격이잖아. 그러니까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써줘야 되는 거야. 그치? 어. 자, 이제 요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바라봅니다. 요게 종류예요. 끝났느냐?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관계대명사의 종류, 기본적인 거예요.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기본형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형. 특수한 관계대명사들이 또 있어요. 여기다가 지금 어, 바로 하나를 추가를 시킵니다. what을 추가를 시킬 건데요. what. what. what은 그러면 선행사가 어떤 게 나올까요? 선행사. 아, 사람이 나올 거야? 아니지. 그렇지. 사물. 사물이나 동물이 나오고.
사물일 때 못 써. 그지? 어? 어, 사물일 때. 왜냐면 해석이 어떻게 되니까 것이라고 해석이 되잖아. 것이라고. 뭐뭐하는 것. 잘 봐. 여기 끊어준다 이렇게. 끊어줬어. 그래서 주격일 때는 사람 사물. 근데 굉장히 중요한 특징을 하나 갖죠. 뭐였냐면 선행사를 자체에 포함하고 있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얘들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얘네들은 얘네들은 결국 뭘 말하냐면 요게 나오면 얘네들은 형용사절이야. 왜 형용사절이냐면 선행사를 수식하니까 형용사절이라고 그래. 선행사를 수식해. 수식이란 말이 들어갔어. 이건 형용사절이에요. 근데 얘는 명사절이에요. What은 명사절입니다. 얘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라 선행사 포함하고 있어요. 포함된 선행사가 하는 역할이 결국은 명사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명사절인 거야. 응? 알겠지? 여기 what 나오죠? 주격일 때. 어, 그 다음에 목적격일 때 뭐 나와요? What 나오죠. 주격, 목적격 다 쓰여요. 근데 이거 쓰여 안 쓰여? 소유격은 없다. 관계대명사 what도 소유격은 없습니다. 소유격은 없다. 됐죠? 요렇게 쓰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여러분들이 종류를 공부할 때 뭐가 있냐면 유사관계대명사. 옛날에 이제 의사, 성문 종합영어에는 의사관계대명사라고 나왔었어요. 유사관계대명사가 있다. 유사관계대명사는 세 가지인데 as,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어? 어, than도 있어요. 관계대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 다음에 뭐야? But. 이건 내가 길게 설명하면 너희들 뭐, 머리에 지진이 나. 그래서 오히려 딱딱하게 설명하기보단 간단간단하게 기본적인 공통점과, 자, 당연히 뭐예요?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하니까 분명히 빠진 게 있다. 불완전하다고 했어요. 소유격 없습니다. 소유격 없으니까 뭐가 빠져 있냐면 주어나 목적어가 없다. 이게 불완전하다는 얘기고, 그지? 어, 문장에 불완전하다. 뭐가 빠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없다는 얘기는 어디가 있니? 앞에 가 있다는 얘기죠. 어디로 가 있니? 선행사로 나가 있다는 얘기죠. 이게 빠져 있다는 얘기는 이게 선행사로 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나온다는 걸 꼭 알아두십시오. 물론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긴 할 거예요. 나중에 이제 유사관계대명사 정, 정, 아, 정리할 때. 유사관계대명사. 뭐 예를 들면 as 앞에는 뭐 이런 게 나와요. 선행사 나올 수 있는 거 힌트가 있어요. 선행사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뭐 예를 들면 the same 같은 거 나올 수 있죠. the same이나 so나 as나 이런 것들이 선행사로 나와요. than은 뭐야? 앞에 선행사로 뭐가 나올까? 비교급이 붙어. 그 다음에 but이 나오면 요거 선행사는 반드시 앞에 뭐가 붙어? 어, 그치. no 같은 게 붙어 있어요. 부정어가, 부정어가 나와 있다라는 거. 뭐 요런 게 특징이에요. 이게 이제 유사관계대명사인데 어차피 이런 것들과 같은 공통점만 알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거 요런 것들하고 이제 다르게 쓰이는 부분 때문에 유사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의 짝퉁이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한 거예요. 유사관계대명사는 아, 다 따로 다시 공부하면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관계대명사의 종류를 어, 여기 여러분들 알고 있는 집약해보면 뭐니 결국은 who나 which나 음? that이나 what, 아, 물론 whom이 빠졌네요. 그 다음에 whose와 of which까지 해서 쫙 정리한 거고 what까지 유사관계대명사 이렇게.